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고 새 힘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성령님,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땅을 덮지 못하게 하신 주의 은혜로 올 한 해도 우리를 띠띠우시고 긍휼과 은혜를 베푸심에 무한 감사합니다. 성령님, 예수님이 오실 때가 더 가까워졌음을 아는 지혜가 있게 하소서. 성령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 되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